낡은 빌라 입구 구석에 말라비틀어진 화분 하나가 방치돼 있었습니다. 지나는 사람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화분 옆에 물병이 하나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그 화분은 빌라 사람들의 마음까지 바꾸게 됩니다. 그 화분은 누가 가져다 놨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꽃은 이미 시들어 검게 말라 있었고 흙은 먼지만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앞을 매일 오가면서도 마치 벽처럼 그냥 지나쳤습니다. 빌라 3층에 사는 70대 할아버지는 어느 날 그 화분 앞에 멈춰 섰습니다. 에이, 이렇게 내버려 두긴 너무 불쌍하네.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집에서 내려올 때마다 작은 생수통에 물을 담아와 화분에 조금씩 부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 아무도 모르는 혼자만의 일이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마른 줄기 옆에 아주 작은 초록색 잎이 돋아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마치 손주를 처음 본 것처럼 웃으며 말했습니다. 살렸네, 살렸어. 네가 버텼구나. 그 모습을 본 몇몇 이웃도 슬쩍 물을 한 번씩 주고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년이 지나자 그 화분에는 푸른 잎과 작은 꽃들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화분 주변에는 다른 주민들이 가져온 작은 화분들이 하나둘씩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우리 빌라 입구가 이렇게 예뻐질 줄이야. 사람들은 서로 인사도 나누고 화분 이야기를 하며 웃었습니다. 누군가 버리고 간 화분 하나를 살리겠다고 마음먹은 할아버지의 작은 손길. 그 손길이 마른 흙만 있던 구석에 초록을 만들고 말 한마디 없던 빌라의 대화를 만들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창한 영웅이 아니라 매일 물 한 컵을 들고 내려오는 평범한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당신만의 빛이 머물길 바랍니다.